시 치카 뭐라고? 츠카시 시장. 지금 박명수 집이라고. 사람이 많아? 같이 여기가 그거야?
응.
왜 이렇게 비싸?
비싸.
맞아.
맞아, 맞아. 그래서 내가 이거 비싸다는 거야.
아, 육만 원인데?
음.
이게 뭔데?
이거? 카이센동.
아, 카이센.
음. 이, 이, 이게 다 참치야, 참치.
좀 더. 아, 너 뭐 먹을 건데?
그러면 넌 이런, 이런 거 먹어도 되잖아. 삼, 사만 원짜리.
넌 뭐 먹는데?
응?
어, 곤니치와?
아, 그렇지.
<laughs> 몰라.
아.
Uh, soy sauce.
아, 소스.
소이 소스. 아, 아, 저거 저거.
아니, 아리가또.
<laughs>
소이 소스래.
음.
Water or hot green tea?
간, 아, 핫,
아, hot green tea. 아, 셀프. 저는 hot green tea.
핫, 그래, 핫.
Hi. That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.
무슨 연어를 아까 그 뭐 줄 서 있던 데 있잖아. 연어 막 쌓았고 하는 거.
응. 응? 약간 뭔가 헐빈해 보여. 이타다키마스.
어, 맛있다.
맛있어?
음. 야, 이거 연어 하나 들고 가.
응. 내 거 다시 찍어야지.
음,
음. 이거 뭐지?
음.
게맛살 파티 같은 거.
공부, 공부하는 사람의 말을 듣지 않는 자.
이거 맛있어.
음.
비주얼은 확실히 니게 짱.
음.
진짜 좀 맛있. 응. 연어 하나 더 먹을래?
응. 아, 너 연어 싫어하지?
음, 안 좋아하는데.
아, 그럼 먹어.
먹어, 먹어, 먹어.
난 안 먹을래.
먹어.
구.
자.
아니, 자꾸 내 거 비루해 보인다고. 지금 나눔해 주려고 하는 저 어이없음.
음.
이거 이거 먹어봐. 먹어. 이거 성게알 아니야?
음. 근데 성게 생각보다 짜대.
응.
먹어.
먹어볼까?
네가 생각한 보다 짜대.
응. 아,
나도 처음에 이거 먹어보고 깜짝 놀랐어.
짜요. 난 사실 잘 모르겠는데 맛있는지.
응?
이렇게 이게 성게알이랑 게살이랑 같이 먹어야 되나 봐. 짜 죽겠어.
응?
알무스.
응.
뭐 하는 걸까?
쿠시타마. 쿠시타마. 타마가 계란 아니야?
오, 쿠시는?
그래, 히타치 쿠다사이.
히토츠. 아, 한
히타치. 아, 히토치.
히토츠.
어. 히토치.
<laughs> 아, 아리가또 고자이마스. 어, 아리가또 고자이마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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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근데 저 위에 건 뭐지?
명란.
어, 먹어봐.
먹어봐.
너 왜 거기서 먹어?
음, 먹어. 달달하니. 반짤 반짤.
음, 음, 음. 맛있어.
음.
다 생각이 있구나, 너는.
왜?
말 좀 해줄래?
왜?
어? 나 또 여기서 찾아야 되잖아, 너 싶은 거.
그 돈, 동전 원래 얼마 있지? 줘봐.
아, 아까 줄게. 오백십 원. 이거 먹자, 그럼.
오.
오. 네, 여기는 솔라 스쿠 스키. 우와. 모찌 모찌. 뭐 먹을 거예요?
나?
어.
한 개가 히타치지.
히토츠.
히토치? 히토치. 사람들 많이 먹어.
아, 진짜?
어. 아,
아리가또 고자이마스.
왜 이렇게 모르겠냐? 히토치?
히토츠. 여기, 여기. 왜? 좋아?
어? 맛있겠지?
응. 근데 여기 음식을 네가 잘 고르는 것 같아.
왜?
난 잘 못 고르는 것 같아. 혼또니 오이시이 데스.
아, 야, 진짜 저기도 뻔했다.
그니까. 어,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. 홀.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Thank you so much.
어, 어떻게, 어떻게 하라고?
전체 그게 다 악 먹는 걸.
아, 안? 오늘은 입가심 다 했네.
<laughs> 대박. 비려? 맛없어?
음.
어, 맛없어?
계산 하나 먹어.
아까 독도새우 먹을 걸 그랬나?
독도새우 어디?
어?
독도새우 어디?
아까 독도새우 같은 거 했어.
했는데.
게맛살 시킨 이유?
어.
아니, 아니, 게맛, 게맛살이 맛있어 보여가지고.
똥꼬집이지. 어.
아니, 아니. 그러니까 나는 게맛살을 좋아해. <laughs>
아니, 게맛살은 어디나 기본 베이스로 깔려있어.
아니, 그 게맛살이 항상 짜증난다. 왜 나는 그 생선, 그 싱싱한 생선을 안 먹어보고 게맛살을 좋아졌어.
네가 맛없는 거 시켜서 그런 거 아니야?
어? 아니야, 카이센동 맛없어. Not 오이시. 있었다. 어, 아.